여러분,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주인공으로 출연하는 주연 배우가 있고 그 주연 배우를 보조하며 주연 배우를 빛나게 하는 조연 배우가 있습니다. 역사에도 사건마다 주인공이 있고 그 주인공을 빛나게 하는 조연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주연도 참 중요하지만은 이 조연의 역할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에스더서의 배경이 되는 페르시아의 아수르의 왕, 이 왕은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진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를 누리던 이 아수르의 왕은 백이십칠 도나 되는 엄청난 영토를 그가 다 다스릴 수 없기 때문에 그의 다음 되는 사람을 임명하여 나라를 안정적으로 다스리려고, 다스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바로 왕이 요셉을 국미, 국무총리로 임명하여 흉년의 위기를 아주 지혜롭게 대비했던 것처럼 저 메대의 다리오 왕이 총리 셋을 임명하고 수석 총리로 다니엘을 임명하여 통치했던 것처럼 페르시아 제국의 아수르의 왕도 그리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에스더서에 보면 이 아수르 왕에게는 왕의 다음이 된 사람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 첫째입니다. 에서의 후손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입니다. 삼 장 일 절에 보면 아수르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보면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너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라고 그로 하여금 소신껏 일할 수 있는 책임 총리제로 임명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만에게는 엄청난 이 권세가 주어졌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 이 페르시아라는 나라는 이미 제가 첫 번째 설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앗수르나 바벨론과는 달리 이 점령국이나 포로민에 대하여 매우 우호적인 정책을 펼치는 가운데 페르시아인이 아닐지라도 능력만 있고 왕의 인정만 받으면 왕의 다음이 될 수 있게 한 것이다. 그런 정책을 펼친 나라가 이 페르시아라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아수르의 왕도 왕의 다음이 되는 자리에 에서의 후손인 아말렉 사람 아각의 자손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왕의 다음 자리에 임명하여 세우고 왕의 인장 반지를 맡겨 소신껏 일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수르의 왕이 하만을 왕의 다음이 되는 자리에 임명한 것은 페르시아의 원주민만이 아니라 유다인과 같은 소수민족까지 페르시아 품 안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안심하고 평화롭게 살아가게 하려는 우호적인 정책을 펼치기 위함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더욱 겸손한 자세로 청렴하고 정직하게 충성을 다하여 왕을 보필하여 무엇보다도 왕의 판단을 흐리게 하지 말아야 할 책임과 의무가 하만에게 주어졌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나 하만은 어떻게 했습니까? 왕에게 받은 이 총애를 교만의 도구로 삼아 백성 위에 군림하며 자신을 왕과 같이 자신 앞에 모두 무릎을 꿇어 절하도록 했습니다. 왕이 자신에게 준 특별한 그 권세, 왕의 총애를 오히려 백성들에게 악정을 행하는 도구로 삼았다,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왕의 뜻과는 정반대로 자신에게 무릎 꿇지 않는 자를 적대시하는 분열의 정치를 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바로 자신에게 무릎 꿇지 않는 이런 족속들의 적대시하며 전국의 모든 유다인을 멸하고 그 재산을 빼앗기 위하여 왕의 눈과 왕의 귀를 가려 잘못된 조서를 발표토록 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죄 없는 신하를 핍박하며 그를 이십오 미터나 되는 높은 장대에 달아 죽이려는 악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의 음모와 악행이 드러나 왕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 지위는 박탈되었습니다. 그의 손에 끼어졌던 왕의 반지는 빼어졌습니다. 그와 함께 열 아들이 높은 장대에 달려 죽었을 뿐만 아니라 그를 따르던 측근들과 그 민족이 모두 죽임을 당하는 비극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 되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쓰임받느냐 하는 것입니다. 에스더서 첫 번째 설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엇이 되느냐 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쓰임을 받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이 땅의 모든 권세를 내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권세를 악용하는 자에 대하여 심판도 집행하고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한나의 기도에서 사무엘상 이 장에 나오는 한나의 기도에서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은 높이기도 하시고요, 낮추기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건강하게도 하시고, 우리를 병들게도 하시고 그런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권세를, 권세를 하나님이 내셨다면 그 권세가 악용되었을 때 심판도 하나님이 집행하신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권세자를 통하여 나타내 보이시는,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잠언 이십구 장 이 절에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의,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나에게 주신 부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권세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명예를 비롯한 모든 것으로 겸손한 청지기의 자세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도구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야곱의 후손 유다인 야일의 아들 모르드개입니다. 육 장 육 절에 아수르의 왕은 모르드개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 그가 모르드개였습니다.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 그가 모르드개입니다. 팔 장 이 절에 보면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만에게 있던 권세가, 하만에게 있던 그 왕적 권세가 누구에게 왔다? 모르드개에게 왔다, 그 말입니다. 팔 장 팔 절에 보면 왕이 예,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어, 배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왔다. 다시 말하면 왕 다음 자리에 되는 총리의 자리에 취임했다, 그런 말입니다. 취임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십 장 삼 절에 보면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었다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왕의 다음이란 말은 문자적으로는 두 번째라는 두 번째를 의미하는 말로서 구체적으로 모르드개의 직위를 말하는 것으로서 총리 대신이 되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왕의 다음 가는 총리가 되었다는 그 증거는 왕의 허락 없이도 자유로이 왕에게 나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의 인장반지를 넘겨받았다는 사실, 왕만이 입을 수 있었던 자색 가는 배 겉옷을 입었다는 것은 바로 모르드개가 왕 다음이 되는 총리가 되었다라는 증거입니다. 모르드개는 하만의 폭정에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신앙적인 소신과 민족적인 자존심을 지키기 위하여 하만 앞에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쓰고 대성통곡하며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만은 모르드개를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모르드개를 왕의 나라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는 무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왕의 나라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는 무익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그와 그 민족을 죽여야 된다고 하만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왕을 암살하는 자들로부터 왕을 구하고도 상을 받지 못했지만 끝까지 충성을 다한 충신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역사적 기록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서양사를 보면 크세르시스 일 세라고 기록된 이 아하수에로 왕은 비씨 사백팔십 년 구월에 아테나의 인근 사로니코스만에 있는 살라미스 섬과 육지 사이의 해협에서 시작된 세계 삼 대 해전 중에 하나인 살라미스 해전에서 페르시아와 그리스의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리스 연합군에 우리나라의 이순신 장군같이 아주 뛰어난 이 전략가가 있었어요. 그 사람 이름이 에, 테미스토클레스라는 이 장군인데, 이 사람의 용병술에 속아가서 마치 이순신 장군이 치렀던 명량해전과 똑같은 그 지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아주 이, 이 비좁은, 아주 비좁고 물살이 이 센 이 살라미스 해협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페르시아 군함이 너무 숫자가 많은데 이 배들이 전부 그 좁은 공간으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물살은 세지요, 지역은 좁지요. 그러니 배가 여러분 좁은 곳에 들어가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근데 거기에 전부 들어간 배가 이 아수르 왕의 페르시아 이 해군이 거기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순신 장군이 열두 척의 배로 일본군을 물리친 것처럼 그만 이 전투에서 패전을 하게 됩니다. 이 해, 해상 전투에서 패전한 아수르 왕은 이제 그 배들을 포기하고 결국 육상전에 돌입하는데 육상전에서도 이, 이 그리스 연합군에게 전쟁에서 패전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에스더 이 장 이후의 내용은 아수르 왕이 전쟁에서 패전하고 돌아온 이후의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국, 국론이 분열되지 아니하고 국론이 하나로 다 모여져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하만이는 민족 간의 갈등을 야기하는 분열의 정치를 썼다는, 분열의 정책을 펼쳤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그도 죽고 그의 민족도 죽는 비참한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패한 이 후유증이 매우 컸을 것입니다. 백성들을 하나로 묶는 일이 매우 중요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 이 하만이는 분열의 정치를 펼지만은 모르드개가 총리가 되어 어떻게 되냐? 국력이 회복됐습니다. 나라가 잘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륙과 섬나라의 정복지로부터 어떻게 되냐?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세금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 조공을 받게 됐어요. 그만큼 나라가 이제 강력한 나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모르드개는 왕에게 공로를 인정받아, 그러니까 나 국력을 이렇게 회복하고 백성들을 하나로 묶고 하는 이, 이, 이 정치를 아주 잘한 거예요. 그래서 그 공로를 인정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왕의 총애와 백성들의 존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본토인은 물론이거니와 유다인들까지도 이 디아스포라 유다인들의 위상을 높여서 국격을 높이는 공로를 세웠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이 백성들로부터 사랑을 받으며 이익을, 백성들의 이익을 도모하고 모든 종족을 어떻게 했느냐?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종족을 아니다, 통합했어요. 통합의 정치를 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모든 종족, 모든 종족입니다. 여러 종족들을 안위했다. 평화를 가져왔다. 여기 안위했단 말은, 이 안위란 말은 샬롬이란 말입니다. 평화를 응? 얻게 했다. 다시 말하면 다민족 사회에서 민족 간의 갈등으로 불안과 불만과 불평하는 자가 없는 평화 공존의 시대를 가져왔습니다. 그동안 죽음의 공포에서 가장 두려웠던 유다인들에게 평화가 임했습니다. 자존감이 회복되었습니다. 이상이 높아졌습니다. 모르드개가 왕의 다음 곧 총리가 되니 팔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해 놨어요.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여러분 보십시오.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본토 백성이, 본토 백성입니다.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그 말은 유다인과 관계를 아주 잘했다. 감동을 받았어. 유다인 되고 싶다. 유다인. 정말 유다인 멋지다. 나도 유다인처럼 되고 싶다. 이런 사람이 많아졌단 말이죠. 어? 그뿐만이 아닙니다. 구 장 사 절에 보니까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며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어? 요즘 말로 말하면 모르드개의 지지도가 막 하늘을 찌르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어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그래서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기념하여 지킬 바로 부림절이라는 절기가 생겨났다. 부림절이라는 절기가 생겨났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람은 무엇이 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쓰임을 받느냐, 어떻게 쓰임을 받느냐 하는 것이. 모르드개는 하나님의 은혜로 왕의 다음이 된 총리가 되어서 왕에게 충성을 다하는 충신으로서 나라를 부강하게 했습니다. 민족을 구원하는 구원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여러 족속을 통합하여 평안케 함으로 왕의 존귀와 백성들의 존경을 받는 그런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자기 민족인 유다인들에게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을 얻게 했습니다. 아말렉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행한 일을 기억하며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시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말렉인을 진멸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수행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했습니다. 정말 멋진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입은 알곡성도 여러분, 모르드개는 어떻게 왕의 다음이 된 총리로서 왕의 존귀와 백성의 존경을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되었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모르드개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겸손히 가장 낮은 자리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다. 낮아지고 낮아지니 왕이 그를 높여주셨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왕이 아니라 모르드개가 낮아지고 낮아지니 역사를 섭리하시는 하나님께서 모르드개를 높이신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낮아져 기꺼이 둘째가 된 모르드개를 첫째이신 하나님께서 높여 존귀케 하시고 존경을 받도록 하나님의 큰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하게 하셨습니다. 낮아지면 높아진다는 원리, 내가 낮아지면 하나님이 높이신다는 진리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이 모르드개를 통해서 성취된 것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라고 하신 만물의 으뜸이 되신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라고 하시고, 하나님의 본체이시면서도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종의 형체를 가지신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낮아지고 더 낮아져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낮아지셨습니다. 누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모든 무릎을 그 앞에 꿇게 하셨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적인 진리요, 삶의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를 낮추면 하나님이 나를 존귀한 자로 높여주십니다. 내가 나를 낮추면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이 말씀은 지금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모르드개처럼, 아니 예수님처럼 스스로 나를 낮추고 더 낮추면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은 아닐지라도 반드시 높여주시고 또 높여주셔서 존귀한 사람, 존경받는 사람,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로 살게 해 주십니다. 그런데 스스로 자신을 낮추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내 자신을 낮추려고 하면 왠지 내가 손해보는 것 같습니다. 자존심이 상하는 것 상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의 위기란 가난이나 질병이나 실패가 아니에요. 문제는 불신앙입니다. 교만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이 진짜 위기입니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지 않는 것이 진짜 위기요, 진짜 문제입니다. 그래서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위기임에도 환경과 상황을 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 죽으면 죽으리라는 자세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금식하며 겸손히 진실하게 자신을 낮추고 더 낮추며 가장 겸손한 청지기의 자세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를 낮추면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십니다. 따라서 한번 합시다. 내가 나를 낮추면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십니다. 이제 우리도 하나님께서 왜 내게 이런 내 삶의 기회를 주셨는지, 왜 하나님이 나를 목사로 세웠는지, 왜 하나님이 나를 장로로 세우려고 하는지, 왜 하나님이 나를 권사로 세우려고 하시는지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신 이 삶의 기회를 어떻게 하나님을 위하여 선용할 것인가? 어떻게 살아왔, 내가 지난 날을 어떻게 살아왔는가? 나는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됩니다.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더 낮은 자세로 겸손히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네가 너를 낮추면 내가 너를 높여주리라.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을 가슴에 담습니다. 심비에 새깁니다. 에스더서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붙잡습니다. 내가 나를 낮추면 하나님이 나를 높이셔서 마치 모르드개처럼 에스더처럼 하나님이 존귀한 자로 존경받는 자로 쓰임을 받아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오늘 말씀을 받고 은혜를 입은 성도들, 마음의 아픔 때문에 고통 때문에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던 성도들, 이제 낮은 자리로 내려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지혜를 구하고 도움을 구함으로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존귀하게 만드는 역사를 실제 체험하여 오늘 말씀의 성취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